스톤빌 듀오 나누자.
나 잡님이랑 할래.
그래. 어쭈님이랑 할게요.
잡님이 잘 챙겨준단 말이야. 야, 사울이 꺼져! 꺼지라고! 꺼져, 꺼져. 가둬, 가둬, 가둬! 아까비! <laughs>
뭐야, 가더님 낀 거 아니야?
보급, 보급 하나, 보급 하나.
뭐야, 나 옥상에서 태어났는데? 이거 어떻게 내려가? 아, 이거 씨발 미친 게임 아니야, 이거. 어떻게 내려가?
어, 아싸, 나 스나 먹었다.
잡님, 우리 듀오 맞죠?
아, 씨.
스나 껍데기 필요하신 분 말해요.
저야.
저 가지고 있어요. 근데 경민님 나랑 멀어서 일단은 파밍하고 와봐요.
듀오 먹을 게 너무 없음.
가더님 어디 있는데요?
저 여기 스톤빌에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오오.
아, 컨테이너 너무 가난해.
저 삼백. 개구 안 털었죠? 아싸. 이렙 뚝배기.
그거 라플 껍데기 남으면 말 좀요. 이, 아, 유에이알 먹었어요. 괜찮아요.
아, 근데 나 경민님, 뭐야, 스나 주면은 하나 비거든요? 라플 하나 들고 와줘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백삼 빼고, 백삼 빼고.
유에이알 드림.
네.
일단 저 여기 다 털었거든요. <clears throat>
스톤빌 얼추 다 텀.
아니, 나 왜 스나가 두 개냐?
스나가 두 개지요.
옥상에,
스나가 두 개지요.
옥상에서 한번 패야겠다.
잡님, 우리 놀이기구 타면 안 돼? 오케이, 오케이.
기다려, 나 가더님, 가더님 만나러 가.
어딨음?
어, 왔어요?
아, 이거 증폭 있다 했더니 보트 켜졌구나.
어, 뒤에.
어?
여기 안에, 안에.
에이구, 에? 아, 나 총만 써!
안 돼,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 잠깐, 옥상, 옥상 있어요! 보급 옥상 있어, 있어요!
스나 알 줄게, 스나 알 줄게. 스나 알 줄게.
보급 옥상 있어요. 에임 찍혔노.
나 이제, 나 이제 노킷이야.
아니, 딱 탈렸는데 에임 찍힘.
키 줄게, 키 줄게, 키 줄게, 키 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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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저기, 자기장.
아, 저기랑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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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 아, 보고서요. 저기, 저기. 아, 나 죽어! 아, 나 죽어!
왜 죽어?
안 돼! 지금 살리는 중. 어, 뭐야. 살렸어, 살렸어.
어.
나 이제 또 노킷이야.
<laughs>
잠깐만, 어떻게 왔어요?
다들 제가 고, 고성능 키트로 살려드렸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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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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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여기 아마 오백 원 막, 안 돼!
아! 복수해줘! 나이스!
예, 만나죠. 뚠뚠이 가는 중.
어, 저기 있다. 저, 저 위에.
우리 존나 싸우죠.
여기, 여기, 여기 옥상.
한 대. 피 삼백. 이육.
인육님이었네. 어, 나 노킷인데? 좆됐다.
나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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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복상까지.
한 대. 서코님.
이쪽으로 하나 올라갔는데, 옥상에?
장님, 저희 왔어요, 백업. 저 뭐야, 신영이 거 봐드릴게요.
내 앞에, 내 앞에. 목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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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다!
나이스, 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! <laughs>
야, 뒤에 따라왔다!
따라왔다.
뭐가지 따였노?
어, 킷 좀 있어요? 나 피 칠십인데?
아, 이따 키 존나 많아! 키 존나 많아, 잠깐만.
빨리, 빨리.
<laughs> 잠깐만, 키 존나 많아.
<laughs> 나이스,
야, 백석군 낙사야!
아이고.
나이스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됐어.
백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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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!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!
나이스.
야, 얘 보고, 아, 석훈이 죽었잖아.
와, 김신영 칼로 조지는 것 봐.
아, 씨발, 아직도 김신영이야?
어. 존나 스나 한 대 맞추고 칼로 조졌어.
라스트 누구야?
최현진.
아니요, 최현진 죽었어요. 망요이 아니야?
아니야, 호야 뭐가지 따였어.
인육님 살았어? 인육님 살았으면 듀오야.
아, 최, 어, 얘, 얘 듀오였어.
인육님 듀오였는데? 아, 내 앞에, 내 앞에. 필, 나이스.
나이스!
잡았다! 잡았다! 잡았다!
<laughs> 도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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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!
<laughs>
역시 이게 토크온이지.
체력이, 체력이 국가님한테 스나 따였노!
불돌, 불돌.
몰라요.
아, 개민지 뭐하나?
삼 보 재밌는데?
몸매.
삼 보해. 삼 보해.
<laughs>
삼 보, 삼 보.
뭐예요? 아, 보급고요, 보급고요. 어?
아니, 생존 아니야? 생존. 빨리 다 매크로 해놓으셈! 못 끼지?
우리, 우리 어디가? 웨스턴 푸방이야?
웨스턴 푸방? 나 푸방 있어야지.
나 잡님 따라갈래. 잡님이 잘 챙겨줌.
저기 듀오, 듀오 스톤빌.
응.
아, 어디야?
누가?
어디야?
아, 민지 너 웨스턴 따라, 웨스턴 가 어쩌라. 내가 가운데 가. 아, 뭐야.
아니, 웨스턴이 어디야?
아, 민지 거기 있어 그냥. 아, 이 새끼 존나 잘.
보급, 있- 보급 있어요, 보급 있어요.
아, 개민지 중간이 없노.
<laughs> 마! 사람이 중간이 어딨노?
와, 센터에 킷 존나 많아. 뭐야, 다 내 거야.
나 여기 에어포트 털게 그냥.
아, 왜 따라와?
아, 내 거야.
아, 나 아까부터 너무 가난하다. 총 남는 사람. 아, 나하고 다 먹었다.
뭐야, 나 민지님이랑 둘이야? 도망가! <laughs>
어딜 도망가!
도망, 아, 스날 놔줘, 스날 놔줘, 놔줘, 놔줘. 아니!
아, 미안, 미안.
아, 왜 그래?
아, 반응 원래 느린 거 알잖아요. 저 앞에 있다.
아, 죽었어.
야, 보이겠냐고!
보급 몇 명 갔어요?
한 명. 나, 내가 본 건 한 명. 보급 닦으러 가실 바로?
어, 저 북, 북, 북긴 해.
바로 가야 돼. 하나라도 잘라야 돼.
어, 나 헬멧이 없네.
여기 오백 아마?
역시 배가 있던 애라 핑을 잘 찍는구만.
<laughs>
보급에 오백 하면 졸라 많다.
아니, 롤.
민지 혼자 다니다 뒤짐.
아니야.
아, 와, 듀오 옥상, 저기. 한 대. 와, 존나 세게 맞았다. 그, 뭐야, 감주님 피 이백.
어, 뭐야, 겹쳐, 겹쳐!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씨발. 아,
아, 개민지 내가 말했잖아요.
아, 민지 너 족같네, 진짜?
후! 아,
나이스! 아니, 씨발아.
어. 아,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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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 입구. 반샷. 아니, 한 대, 한 대. 홀 입구 한 대, 홀 입구, 홀 입구, 홀 입구.
기다려, 나 옥상이야.
어, 다운이네?
나 점프 사운드, 점프, 점프 사운드, 점프 사운드. 넌 똥침이다, 이 새끼야. 똥.
어디야, 라스트?
아, 격자 아무, 그거 먹는 소리.
전데요? 저예요.
킷. 아, 그래?
저예요.
까비, 까비. 아닌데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
전대요.
멀어, 뭐. 나, 저 삐롱이에요.
뭐야? 폭 날라왔는데?
뭐, 가더님 어디 있었는데요?
저 기억자에서 피 먹었는데요?
아, 그래요? 아, 까비. 제가 지금 좀 열정적이라.
<laughs>
김, 이경민 열정적이노.
거라!
<laughs> 존나 웃기네.
네, 키 줄게요, 잡님 어디세요? 저 일기, 일기. 존나 많아요.
야, 내 앞에, 내 앞에! 야, 씨발. 야, 이 새끼 싸이가야.
신영이 불쌍해.
야, 요망이 아무 없.
여기 있다. 둘, 둘.
오보 옥상 둘, 오, 옥상 둘, 오보 옥상.
오보들.
걔 아무 없어요.
신영이려나 뭐 하시냐고요.
아, 누가 밀어!
<laughs> 나 떤뚜님, 떤뚜님. 아!
아, 이 새끼 뭐야?
<laughs> 네, 집도백이네.
사다리
안 돼!
아!
올라가자마자 죽어버리기.
뭐야, 다 죽었네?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아니, 존나 웃긴 게 신영이라니 국밥님 사다리 길막하더니 사다리 올라가자마자 뒤짐.
<laughs>
진짜 올라가자마자 바로 뒤짐.
아, 근데 호야, 싸이가 아니었으면 이겼는데. 아, 싸이가 근데 근접에서 개사기다.
진짜 개사김.
어, 존나 아파. 야, 아쿠아블레 사십이 연승 저거 다 그거 아니야? 작?
여기 이 채널 다 작.
아, 쟤 다 신고하면 그거 아니에요?
신고를 할 수가 없어. 고, 고고. 보고 그럼 무조건 싸워야 되는데. <laughs>
어, 호두 좋다.
웨스턴 스톤빌. 어, 나 지금 보급에 결, 걸쳐있거든요. 몰라요, 이거. 이렇게 살짝 걸치면 돼.
작전이 왜 노출돼?
<laughs>
아, 어쭈 씨발놈아!
아, 이 새끼! 아, 이 새끼, 아, 뭐야. 저 새끼 스파이야. 내가 봤을 때. 그러지 않고서 이럴 수가 없어.
내 앞에 있는데 이거. 클제로 막판에 보급 이지라는데요?
<laughs>
이거 삼, 삼보 벙커에 하나 있었거든요? 이거 나 총이 없어서 빤스런 중이야. 아, 내 앞에! 격자까지!
와, 나 총 하나도 없는데?
달빵 사운드 저걸. 어, 격자, 그럼 저 호리꼬거든, 호리거든요?
아, 보급 너무 먹을 게 없어.
잠료 혼자임.
내가 감.
아, 오케이. 근데 자기장 시간이 되나?
일단 푸, 어, 아, 푸방 가볼래? 어, 아니면 이거 일단 에어포트 이거 들어갔다가 총 좀 먹어야 돼. 잠리 헬멧, 헬멧, 잠리 헬멧 없어요.
근데 이거 자기장 시간이 안 될 것 같아. 일단 나, 와- 난 웨스턴 왔거든요?
아니, 어쭈 새끼가 브리핑해서 그래요.
저 새끼 내가 봤을 때 스파이야!
<laughs>
니 씨발 디코로 말하고 있지? 토큰 마이크 꺼놓고.
입도 없는 새끼가. 아, 옥, 잠리 옥상, 옥상, 옥상! 보급 옥상. 피 백, 피 오십! 어쭈 거기,
어머니 여기 오백 아마 있어요.
어쭈 나 백업 안 된다? 나 아무도 없어.
아, 나 다 샷건이야. 샷건에서 난데?
저, 저도 마크 했어, 이거.
마크 씨발.
<laughs> 마크, 비웃노? 너 인생총 아니노?
마. 어, 여기 보급.
야, 빼고, 빼고, 오보 있고.
보고 있고? 아, 그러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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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한 대.
야, 아, 아머 없냐, 아머? 아, 여기 있다. 아싸, 게이드. 저 뭐 있는 게 없어요. 거지야.
나 총이 없어.
라플 하나 줘요?
아니야.
가서 마크로 대가리 따야겠다. 잠시 헤드왕 그린티 아시죠? <laughs> 아니, 근데 지금 내가 마크.
뭐, 어디서, 뭐, 어, 저, 뭐, 에어- 에어포트, 에어포트. 에어포트에 쐈는데?
맞아.
근데 왜 윽박이 안 쏘고 나 쏴? 내 앞에 윽박이었는데?
샤도반 한 것 같은데요? 어떤 병신이노!
아, 여기, 여기. 둘, 둘, 둘.
어디, 어디, 어디?
어디, 어디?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저기 사막, 저기, 저, 저기, 저기, 둘, 둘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여기 박스 뒤 하나 더 있어, 더 있었는데?
저 새끼들 또 나보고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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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야, 지에스알 먹었어.
나 아무 없어.
아, 뭐야, 어디야? 아! 아!
개민지 어디야?
나 몰라. 삼보, 아니, 그, 보고 목상이었던 것 같은데?
보고복상 안. 아, 아, 확인, 확인, 확인. 저거 제가 양각 잡아볼게요. 저기 둘이다.
두 명, 두 명.
다, 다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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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저,
한 명, 한 명 스나한데, 한 명 스나 존나 세게 한대.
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!
끝?
나이,
끝 아니지 않아?
야, 내 뒤에. 다 다운!
나이스!
나이스.
다 다운! 개새끼 똥침! <laughs>
<laughs>
야, 갈민 캐리했다. 내가 네 명 눕혔다. 아, 세 명 눕혔다. 아, 지에스알 개 좋은데, 근데?
아니,
<laughs> 오케이, 좋았다.
아니, 저 새끼들 으크방만 보면 다 쫓아오네, 씨발. 어그로 담당이요.
뭐야, 나 이, 뭐야.
그만하다.
잠님 저
어그로 담당이요.
불돌 중이래요. 음.
저거 봐! 저거 봐!
<laughs>
응.
다시 불돌해야 된대요. 한 명 버려졌어.